공방 입어야 되나?
입어.
공방?
플레이했어요. 플레이했습니다. 플레이입니다.
어우.
동요도 왔네.
플레이예요. 플레이구만. Good shot이구만. 주영이 형이
와, 드리블 좋다. 제꼈어, 제꼈어. 제껴 불었어.
때려지.
방금 피구하는 듯한. <laughs> 아. 오. 어.
저거 어깨. 오케이.
아.
봐봐. 슛. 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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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때려, 때려, 때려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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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하이.
슛.
뛰어. 아.
패스. 슛. 아, 공격. 아, 리버스. 아, 손 바깥으로 리버스.
아.
아.
아. 더블 클러치.
예전에 데릭 로즈를 보는.
아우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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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아, 다 놓치죠.
너무 꺾었어.
다 놓치죠.
아, 너무 꺾었어.
<laughs> 몸 안 풀렸죠.
너무 꺾었어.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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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아, 샷. 슛. 상훈이 녹색 입어라.
녹색 인간.
헐크 느낌으로 가자. 4개.
헐크요?
헐크 녹색이잖아.
부인은 어떠세요?
어?
부인.
아, 그린했지.
상훈이는 모르는 V.
오케이.
상훈이 V 모르지? V.
부인?
어.
부인?
V V V V V. 상훈이 V 몰라 V.
그게 뭐예요?
물 닿으면 안 되는 그거 있잖아.
외국 애들은 V라고 해.
그래 V V V V V.
V. V, V, V.
아이고 이 아이씨.
세 개. 홍건이 흰색 입어도 돼. <laughs> 아, 한국에 검은색 입어야겠다.
응.
밸런스를 위해서.
밸런스. 만두 보니까 루키인데요? 형 루키죠?
나? 나 B.
B예요?
어. 나 이 장면 본 것 같아. 공재산이라고 약수터에서.
인사를 해!
안녕하세요.
봤으면!
형 방금 와 인사하는데 구멍 받았어.
안녕하십니까? 그거 뭐라 그래야 돼?
어, 꼰대.
꼰대, 꼰대.
완전 꼰대.
꼰대 농구, 꼰대 농구.
거의 뭐 일어서서 배꼽 인사해야 할 뻔. <laughs> 어, 이건 아
기강 잡고. 정부도 신정부로 들어섰는데.
이럴 수가. 아이고 아파.
와, 세 개를, 세 개를. 세 개! 세 개!
막 뒤로 치는 거 이런 거 막 되게 잘 불리던데요, 보니까.
네 개!
아,
뒤로 칠 때 여기가 닿으면 파울이 돼서. 예.
어, 어, 아 죽겠네. 씨.
예. 어제 잠깐 현우랑, 신현우랑 지현이랑 왔는데 요즘 너 영상 안 올라온다고.
네, 네. 아, 목 아파가지고.
지금 올릴 수가 없다.
그냥 자신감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주현이가.
에? 자신감이요? 전혀 안 줄어들었는데.
아, 그래?
왜 줄어들었지? 자신감이 아니고 몸이 아프니까. 아.
저번에 내 패스 받아서 그런가?
네?
내가 패스 한번 적게 줬잖아.
네.
그거 받고 너무 하야했는데.
아, 아니요. 아, 어느 순간 갑자기 확 그냥 당겨가지고 어딘가 지금 뭉쳐있나봐요. 아, 앞인가? 앞에 같은데 이거? 마사지볼 샀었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 마사지볼 어디 갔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
아, 좀 봐야겠다.
어우.
아, 그러게 멋을 잃어버렸다. <laughs> 마사지 볼 해야지. 3점씩만 튀어나온다.
방금 양세찬 같았어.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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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. 어우, 진호 좋아. 아, 좋아, 진호.
아, 점프로 이겼어.
아, 공격.
Big shot, big shot.
고각샷. 비었다.
불발.
출발, 출발.
기세가 넘어왔다. 기세가 넘어왔어.
3개. 3개. 끝까지 3개. 우리도 3개다. 아, 우리도 3개인데.
아, 저런 게 연습이 필요한데.
다시 3개다.
네, 특징이 딱 있어요. 저런 무빙 잘 안 하시는 걸로 하면 좋죠. 공 밟았다. 공 밟았어.
자연스러우면 됐어.
고정이 못 본.
오, 나이스! 나이스! 다시 3개다.
레이업 놓쳤다.
다시 세 개다. 어게인 세 개.
너무 저렇게 멀리? 아, 고동영 염탕을 하고 있다.
와.
청사랑 분담 수준이. 동영. 우리 이 페이스를 보기.
언제 나타난 거야? 고맙습니다.